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왕 밥그릇 오 먹방인데요. 얼마 전에 유대인들이 진짜 뒤끝이 정말 정말 끝자락이 뒤끝이 엄청난 게 유대인들이 다 용서하지 않죠. 걔네들은 결국에는 미국에 생활하고 있던 할아버지까지 다 몰아내잖아요. 그러니까 나쁜 이들을 누구한테든 죄짓지 말고 그래도 목숨을 살려서 다시 독일로 돌려보내는 게 참. 오늘은 다큐멘터리를 좀 보고 있었어요. 2001년도에 벌써 그 2001년도면 거의 우리가 이제 메이저리그하고 야구 이렇게 10년 정도가 됐, 벌써 30년이 됐네요. 이제 선수들이 마이너리그도 한 번 1년 정도는 try를 해보는 건 좋은 것 같아요. 기회를 준다면 아무나, 왜냐하면 계약금이 있으니까 1년 정도는 하고 나서 다시 돌아오더라도 그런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런 2001년도 정도면은 이제 여러 선수들이 벌써 수십 명이 갔더라고요. 근데 항상 이길 수 없겠죠. 그렇지만 이길 땐 이기고 질 때는 깔끔하게 빨리 정리하고 현실적인 결정도 해야 되고, 이제 가족들이 같이 도와주고 이렇게 했으면 참 수월했겠다. 한 몇 년, 한 2, 3년 정도는 해볼만 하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. 그리고 나서 그렇죠. 30살까지는 뭐. 근데 또 저도 기독교나 이런 곳에서 많이 이렇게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참 이 기독교 교회가 많이 크지만 개인들의 어떤 그거를 잘 헤아리지 못하는 부분들이 크다. 이제 남은 인생도 참 훌륭하게 잘 정리를 해야 훌륭한 인생이다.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, 많아봐. 다 먹을 수 있을지. 그러나 맛있게 먹겠어요. 배가 고파요. 벌써 아침 10시입니다. 닭고기 가슴살 그 국물에다가 채소 국물, 양파 국물 해서 그 다음에 밥이랑 흰쌀을 많이 안 먹으려고 하거든요. 전에 흰쌀을 그냥 여기서 파는 흰쌀을 그냥 먹었는데 너무 완전 설탕 먹은 것처럼 어지러워가지고 그냥 까무라치게 됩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그리고 윤여정 선생님, 오스카 수상 축하드리고요. 참 세상은 기묘한 세상이다. 할렐루야. 아멘.